성경 파노라마, 초대교회와 사도 바울. 다메섹 도상에서 회심하여 2차에 걸쳐 5년여 동안 무려 6,200여 킬로미터에 이르는 광대한 지역에 복음을 전한 바울은 2차 선교여행 후 불과 몇 개월을 지나지 않아 다시금 3차 선교여행길에 오릅니다. 이 여행에서 바울은 거의 5년에 걸쳐 4,500에서 5,600여 킬로미터에 이르는 거리를 여행하며 복음을 전합니다. 바울은 한동안 안디옥에 머물러 있다가 안디옥 교회에서 파송을 받고 1, 2차 선교여행지인 소아시아의 갈라디아와 브루기아 지역을 두루 다니며 성도들을 돌아보았습니다. 그 후 바울은 에베소에 도착하여 회당에서 3개월, 두란노 서원에서 2년 동안 복음을 전하고 말씀을 가르쳤습니다. 그리하여 아시아 지방의 모든 유대인과 헬라인이 주님의 말씀을 듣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에베소에서 바울의 손을 빌려 놀라운 기적들을 일으키셨습니다. 심지어 사람들이 바울이 몸에 지니던 손수건이나 앞치마를 병든 사람 위에 얹기만 해도 병이 낫고 귀신이 쫓겨나갔습니다. 이 일이 에베소에 사는 모든 유대인과 헬라인들에게 알려지자 그들은 두려움에 사로잡혔으며 주 예수님의 이름을 찬양했습니다. 그 무렵 에베소에서 아데미 여신의 은신상을 만들어 팔았던 은 세공업자 데메드리오가 바울의 전도로 수입이 줄어들자 바울을 대적하고자 군중을 선동하여 소동을 일으켰습니다. 소동이 그치자 바울은 신자들을 불러오게 해서 격려한 뒤에 작별 인사를 하고 그곳을 떠나 마게도냐 지방으로 갔습니다. 바울은 2차 선교여행 때 방문한 데살로니가, 베레아, 아덴, 고린도, 아볼로니아, 암비볼리를 방문하여 성도들과 교제를 나누고 빌립보로 갔습니다. 그 후 바울은 빌립보에서 배를 타고 드로아에 상륙하여 일주일간 머물렀습니다. 안식일 다음 날 교제의 식사를 나누기 위해 모였을 때에 바울이 설교를 시작했습니다. 그는 다음 날에 떠나기로 되어 있어서 한밤중까지 신자들에게 설교를 계속했습니다. 사람들이 모인 다락방에는 등불을 많이 켜놓았습니다. 유두고라고 하는 청년이 창문에 자리 잡고 앉아 있었는데 바울의 말이 너무 오래 계속되자 잠이 들어 그만 3층에서 떨어졌습니다. 사람들이 그를 일으켜보니 이미 죽어 있었습니다. 바울이 내려가 유두고 위에 엎드려 그를 껴안고 말했습니다. 걱정하지 마십시오. 이 청년이 아직 살아 있습니다. 바울은 다시 위층으로 올라가서 빵을 떼어 먹은 후에 날이 새도록 오랫동안 설교를 하고 떠나갔습니다. 사람들은 살아난 젊은이를 집으로 데려가면서 큰 위로를 받았습니다. 바울은 드로아에서 배를 타고 앗소, 미둘레네, 기오, 사모를 거쳐 밀레도에 도착하였습니다. 바울은 아시아 지방에서 너무 오랜 시간을 보내지 않으려고 에베소를 들르지 않고 지나가려고 했습니다. 그는 가능하다면 오순절 안에 예루살렘에 도착하려고 서둘렀습니다. 바울이 밀레도에서 에베소로 사람을 보내어 교회 장로들을 불렀습니다. 장로들이 오자 바울은 그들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가 아시아에 온 첫날부터 여러분과 함께 지내면서 어떻게 생활해 왔는지 여러분들은 잘 아실 겁니다. 그동안 나는 유대인들이 지어낸 모함으로 몹시 고통을 당했습니다. 그러나 나는 언제나 겸손히 때로는 눈물을 흘리며 주님을 섬겼습니다. 나는 여러분에게 유익이 되는 것이라면 무엇이든 주저하지 않고 전파하였습니다. 이제 나는 성령의 명령에 따라 예루살렘으로 갑니다. 그곳에서 내게 무슨 일이 닥칠지 나는 알지 못합니다. 다만 내가 아는 것은 어느 도시에 가든지 감옥과 환난이 나를 기다리고 있다고 성령께서 내게 경고해 주셨다는 사실뿐입니다. 그러나 나는 내 목숨을 아깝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예수님께로부터 받은 사명, 곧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전하는 일을 다 마칠 수만 있다면 말입니다. 바울은 이 말을 마친 뒤에 무릎을 꿇고 모든 사람들과 함께 기도했습니다. 그들은 다 바울을 껴안고 작별의 입맞춤을 하면서 울었습니다. 특히 그들은 다시는 자기를 보지 못하리라는 바울의 말을 듣고 슬퍼하였습니다. 바울은 밀레도에서 고스, 로도, 바다라로 가서 베니게 행배를 타고 수리아의 두로에 상륙하였습니다. 두로에서 돌레마이를 거쳐 가이사랴에 도착한 바울은 순교할 각오로 예루살렘에 이르러 야고보와 교회 장로들에게 선교 보고를 하였습니다.